미 과학기술위 반도체 지원금 기준, 문제 있다. 비판 확산. 미국 반도체 지원법에 따른 지원금 선정 기준에 대한 비판이 확산하고 있다. 초과 수익 공유나 보육시설 설치, 근로자 교육 등 반도체 생산과 무관한 조 바이든 행정부 정책 의제가 포함돼 법의 취지를 벗어났다는 것이다. 미국 상무부는 이십팔 일 반도체 생산 지원금 신청 절차 심사 기준을 발표하며 미국 내 반도체 생산을 의미 있는 수준으로 확대하고 공급망을 강화하는 사업을 지원하겠다고 밝혔다. 상무부는 특히 반도체는 현대적인 국방 체계의 매우 중요한 구성 요인이라며 미국의 안보 이익을 증진하는 사업을 우선 지원하겠다고 강조했다. 상업용 기술을 국가안보 임무 지원에 적용할 수 있는 사업 등을 구체적인 예로 들기도 했다. 군사용 반도체 개발, 공급에 협력하는 회사를 우선 선정하겠다는 의미다. 상무부는 국방부와 국가안보기관은 미국 내 상업생산시설에서 제조된 안전한 최첨단 로직 반도체에 대한 접근을 갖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상무부는 기업이 투자와 업그레이드를 지속하며 공장을 장기간 운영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사업의 상업성도 확인한다는 계획이다. 수혜 기업은 사업에서 발생할 현금 흐름 전망치도 제출해야 한다. 상무부는 일억 오천만 달러 이상을 지원받는 기업의 실제 현금 흐름과 수익이 전망치를 초과하면 연방정부와 초과분 일부를 공유토록 했다. 상무부는 다만 수익 공유분이 지원금의 칠십오 퍼센트를 넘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기업은 지원금을 배당금 지급이나 자사주 매입에 사용해서는 안 된다. 상무부는 바이든 행정부의 노동의제도 선정 기준에 담았다. 일억 오천만 달러 이상의 지원금을 신청한 기업은 공장 직원과 건설 노동자의 보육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는 조건이 대표적이다. 기업은 경제적 약자 채용 계획을 제출하는 등 직원의 숙련도와 다양성 확보에도 노력해야 한다. 신규 공장 건설 때 미국산 건설 자재 사용 요건도 포함됐다. 뉴욕타임스는 바이든 행정부가 노동자의 혜택을 주기 위해 연방정부의 힘을 사용하려는 것이라며 공장 건설에 과도한 비용을 추가하면 첨단 반도체 공장을 건설하려는 프로그램의 목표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비판이 있다고 보도했다. 공화당 소속 프랭크 루카스 미 하원 과학우주기술위원회 위원장은 노조 계약 우선순위 지정, 직원 및 건설 근로자의 보육서비스 제공 의무화, 의회가 부여하는 권한을 초과하는 수익 공유 조항 등은 문제가 있다며 바이든 행정부가 반도체 생산보다 노동 의제를 강요하려는 시도는 잘못이라는 성명을 발표했다. 싱크탱크 카토 연구소의 스콧 인시콤 무역정책 디렉터는 법이 요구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제한이나 조건이 있다며 보육이나 Buy America 요구 사항은 기업들의 비용을 높이고 프로젝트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말했다. 미국 납세자연맹도 바이든 행정부는 반도체 지원금 선정 기준을 발표하면서 법의 취지를 훼손했다며 반도체 지원법의 목표는 중국을 이기는 것이지 중국의 계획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다고 지적했다. 워싱턴 전웅빈 특파원 이메일 주소. 굿뉴스 페이퍼 무단전재 및 수집, 재배포 금지.